좋아요 및 구독은 만물유래 전설야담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전설야담 벙어리저금통에 의문을 품은 선비 돼지저금통 유래. 조선 영조 정조 때 활동한 안정복은 세상을 다스려 경영하는 일에 관한 이론을 현실에 연결하고 우리 역사를 독자적으로 서술하기 위해 노력한 실학자입니다. 그는 기자 조선에서부터 고려에 이르기까지의 국사를 편집한 동사강목을 1778년에 완성했는데, 그런 그가 벙어리 저금통을 처음 보고 큰 인상을 받은 일이 있습니다. 안정복은 25세 때인 1737년 가을 과거를 보고자 하인을 데리고 서울로 갔습니다. 그는 시장을 지나가다가 어떤 물건을 보고는 한동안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그 물체의 위는 둥글고 아래는 평평하며 손으로 직접 들어보니 속은 비옥 가벼웠고 꼭대기에 한 일자 모양으로 가늘고 긴 구멍이 뚫려 있었습니다. 그때까지 못 본 물건이기에 안정복은 하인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
하인은 잘 알고 있는 물건인 듯 곧바로 벙어리라고 대답했습니다. 안정복은 그 말뜻을 알아듣지 못하고 다시 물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
하인은 또 벙어리라고 대답했습니다. 안정복은 하인이 장난을 친다고 생각하여 화내며 말했습니다.
내가 이것이 무엇이냐고 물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벙어리라고 하느냐?
그러자 하인은 정색하고 공손하게 설명했습니다.
소인이 장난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물건 이름이 벙어리라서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정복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까닭을 물어보니 하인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이것은 주둥이가 있는데도 말을 하지 못하기에 벙어리라고 부른답니다. 여염집의 어린 계집아이들이 이것을 사서 돈이 생기면 그 안에 돈을 집어넣습니다. 그러다가 돈이 가득 차면 부수어서 꺼낸답니다. 아마도 돈을 헤프게 쓰지 않으려고 그러는 모양입니다.
하인은 자못 자세히 말했지만 안정복은 납득할 수 없어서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어허, 그것 참 답답하구나. 주둥이가 있으면서 소리를 내지 못하는 물건이 어디 이것뿐이겠느냐. 집에서 흔히 보는 병이나 단지, 항아리는 주둥이가 없더냐. 하지만 병이나 단지, 항아리가 소리를 내지 않는다고 해서 벙어리라고 부르는 것을 듣지 못했다. 그러므로 이 물건을 보고 벙어리라고 하는 데에는 반드시 까닭이 있을 것이다.
그러자 옆에 있던 여관 주인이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모르셨습니까? 이 물건의 이름은 사람이 붙인 게 아니라 조물주의 장난입니다. 조물주는 자신을 직접 드러내지는 않지만 아이들이 부르는 노래나 여러 물건의 모양으로 자신의 뜻을 드러내서 사람들을 깨닫게 하려고 하지요. 이게 세상에 나온 지는 10년도 채 되지 않습니다.
안정복이 놀라서 쳐다보자 여관 주인은 이어 말했습니다.
이 물건에 담긴 뜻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사람이 벙어리 같다고 나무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벙어리 같아야 한다고 일러주는 것입니다. 즉, 사람이 말해야 하는 자리에서 말을 하지 않으면 벙어리와 다름없고 말을 하지 말아야 하는 자리에서 말을 하면 재앙을 입게 된다는 뜻입니다.
여관 주인은 고대 중국 왕조의 사례를 들면서 말을 계속했습니다.
성군이신 순임금과 주나라 무왕 그리고 당나라 태종에게 무슨 잘못이 있어 신하들이 직간을 그치지 않았겠습니까? 무릇 신하는 자기가 모시는 임금을 성군이라고 여기기보다 잘못이 있을까 두려워하며 눈을 크게 뜨고 바른말 하기를 주저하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 우리 임금은 들출 만한 허물이 없는 성군이지만 신하들은 여기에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조정에 있는 신하들은 하나같이 우리 임금은 밝으시고 우리나라는 태평스럽네라고 하면서 임금의 옳고 그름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 어찌 벙어리와 다르겠습니까? 나무란다는 것은 이런 걸 두고 하는 말입니다.
여관 주인이 이처럼 말하자 안정복은 참으로 훌륭한 이야기라고 생각하여 주인에게 이름을 물어보았습니다. 그러나 주인은 손으로 자기 입을 가리키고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건 말하지 않음이 낫다는 벙어리의 두 번째 의미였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안정복은 그 뜻을 알아채고 더 이상 묻지 않았으며 그 가게를 나왔습니다. 안정복은 이날의 일을 아기설이라는 제목의 글로 적어 남겼습니다. 벙어리야 그릇기 이야기 설이니 벙어리 저금통 이야기라는 뜻입니다. 조선시대의 벙어리 저금통은 현재의 마포구 대흥동에 있던 고개 근처에서 주로 토기로 만들었기에 그 일대를 벙어리 고개라고 불렀습니다. 한편 안정복의 눈을 크게 뜨게 만든 벙어리 저금통은 중국의 박만을 모방해 만든 것입니다. 박만은 엽전 하나가 겨우 들어갈 만한 작은 구멍이 뚫린 병 모양으로 생겼는데 돈이 들어갈 만한 구멍만 있고 꺼낼 수는 없으므로 돈이 가득 차면 깨뜨려야 했습니다. 아니 꽉 차면 밖을 쳐서 깨뜨렸기에 칠박 찰만자를 썼습니다.
그런가 하면 근대에 유행한 돼지 저금통은 중세 유럽의 토기에서 유래했습니다. 당시 흔한 재료인 노란색 진흙을 피그라고 불렀고 이 점토로 만든 그릇도 피그라고 불렀습니다. 그 무렵 사람들은 피그 단지에 돈을 저금하는 습관이 있었는데 18세기에 돼지를 가리키는 피그로 오해하면서 아예 돼지 모양으로 만든 돼지 저금통이 탄생했습니다.